19, 20. 좋은 생각을 끌어내려면 질문을 어떻게 할지 잘 고민해야 한다. 어떤 회사에서 신제품을 만들고자 직원에게 질문을 한다고 치자. 어떤 물건이 잘 팔릴까? 라고 막연하게 질문하면 대답이 잘 나오지 않는다. 좋은 질문이 아니기 때문이다. 반면 지금까지의 제품에서 무엇을 개선할까? 라고 질문하면 도움이 되는 구체적인 답이 나온다. 19. 정답은 4번. 반면. 20. 정답은 2번. 도움이 되는 답을 얻으려면 질문을 잘 해야 한다. 21, 22. 학생 수 감소로 폐교가 될 뻔한 산골 초등학교가 위기에서 벗어나 화제이다. 이 학교 선생님들은 머리를 맞대고 학교를 살릴 방법을 고민했다. 그러다가 찾은 것이 음악 특성화 학교였다. 선생님들은 예술대학교에 협조를 요청해 학생들에게 다양한 악기를 가르칠 전문가를 구했다. 또 기업의 기부를 받아 유명 음악가와 함께하는 음악회도 개최했다. 이런 소문을 듣고 음악을 배우러 오는 학생들이 생기면서 이 학교는 폐교 위기에서 벗어났다. 21. 정답은 2번. 머리를 맞대고. 22. 정답은 3번. 이 초등학교에서 개최한 음악회에 유명 음악가가 참여했다.
23, 24. 퇴직한 아빠는 매일 아침 운전을 해서 나를 직장까지 데려다 주셨다. 출근길 대중교통이 불편했기 때문이다. 아빠는 운전하면서 잔소리를 많이 하셨다. 신입사원은 인사를 잘해야 해. 돈 아껴 쓰고. 출근할 때마다 잔소리를 듣는 것도 싫고 운전도 하고 싶어서 운전면허를 땄다. 나는 면허증을 받자마자 직접 운전해서 출근하기로 했다. 새 차를 샀다가 긁히기라도 할까봐 당분간 아빠의 차를 빌려 쓰기로 했다. 사방을 잘 살피면서 운전해야 한다. 아빠에게 나도 그 정도는 안다고 큰 소리를 치고 출발했다. 그러나 운전하는 내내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다. 옆자리에 앉아 있을 때와는 달랐다. 운전대를 꼭 붙든 채 앞만 보고 도로를 달렸다. 퇴근하고 집에 무사히 돌아왔을 땐 안도감에 눈물이 날 정도였다. 매일 나를 데려다 주신 아빠에게 새삼 감사함을 느꼈다. 23. 정답은 2번. 긴장되다. 24. 정답은 1번. 나는 아빠의 차를 운전해서 회사에 다녀왔다.